놀랐다며 중국 정부와 인민을 대표해 희생자 가족에 깊은 위로를 전한다고 밝혔습니다.
매일신문 제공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대구와 경북은 대체로 흐리고 경북 북동 내륙과 북동 산지에는 내일 이른 새벽까지 가끔 비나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육 도에서 십이 도로 평년보다 삼에서 사 도가량 높겠습니다. 경북 동해안과 북동 산지는 건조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매우 건조하고 바람도 강해 화재 예방에 유의해야 합니다. 내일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삼 도에서 영상 일 도, 낮 최고기온은 사 도에서 구 도로 예상됩니다. 홍준표 대구시장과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어제 전남 무안국제공항 여객기 대참사와 관련해 깊은 애도의 뜻을 표했습니다. 홍 시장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고인들과 유족들에게 깊은 애도를 표한다면서 조속히 더 이상 희생자 없이 사고가 수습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보도자료를 통해 도민을 대표해 사고 희생자와 가족들에게 진심 어린 위로를 전한다면서 도 차원에서 빠른 수습이 될 수 있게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구미시 산악연맹이 칠 대륙 세계 최고봉 등정에 성공했습니다. 구미시는 어제 구미시 산악연맹 칠 대륙 세계 최고봉 원정대가 지난 이십사일 남극 빈슨 매시프 정상에 올라 십삼 년에 걸친 대장정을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구미시와 구미시 산악연맹은 이천십일 년 유월 전국 자치단체로는 처음으로 원정 계획을 수립하고 이듬해에 유럽 엘브루스부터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특히 이번 도전은 이천이십오 아시아 육상 경기 선수권 대회의 성공 개최를 기원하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경상북도는 자체 펀드 조성을 통해 대왕고래 프로젝트로 불리는 동해 심해 가스전 개발 사업 재원을 마련합니다. 경상북도는 어제 대왕고래 프로젝트 예산이 국회에서 대부분 삭감되면서 재원 확보를 위해 에너지 투자 펀드 조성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매년 자체 재정과 민간 금융을 통해 에너지 투자 펀드 천억 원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한편 한국석유공사는 지난 이십일 포항 앞바다 약 사십 킬로미터 지점에서 탐사 시추에 돌입했고 앞으로 오천억 원 이상의 자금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고용노동부와 중소벤처기업부가 어제 이천이십오 년도 청년 일자리 강소기업 이백팔십 곳을 선정했는데 대구 경북 기업 스무 곳이 포함됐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청년 일자리 강소기업은 청년 고용 증가와 평균 임금, 매출액 증가율에서 일반 기업보다 우수한 실적을 보였습니다. 청년 근로자 고용 증가율은 십이 점 오 퍼센트로 일반 기업 영 점 사 퍼센트보다 높았고 청년 고용 유지율도 육십육 점 오 퍼센트로 일반 기업보다 십 퍼센트 이상 높았습니다. 정부는 청년 일자리 강소기업의 고용안정 장려금과 중소기업 기술혁신 개발 등 정부 지원 사업을 선정할 때 우대 혜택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경북 안동에 중독관리 통합지원센터가 들어섭니다. 보건복지부는 이천이십오 년 중독관리 통합지원센터 운영 지원 사업에 안동을 포함해 전국 세 곳을 선정했습니다. 중독관리 통합지원센터는 지역사회 중심의 중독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중독자의 조기 발견과 치료, 사회 복귀를 지원하는 전문기관입니다. 안동시는 기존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관리하기 어려웠던 중독 질환을 대상으로 특화된 전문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위해 운영 방식을 논의하고 신규 인력 충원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대구도시개발공사가 부동산 시장 활성화와 지역경제 발전을 위해 내년부터 주요 산업단지를 판매합니다. 오늘 동해 앞바다의 파고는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대구의 현재 기온 칠 도입니다. 아나운서 송성한이었습니다. cpbc 정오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가톨릭 평화방송입니다.
주부님도 사장님도 장보자 장보자닷컴 식자재는 장보자 장보자닷컴.
할걸. 할걸. 정오 동해안을 중심으로
장보고 식자재마트가 인터넷으로 장보자 장보자 컴퓨터로 폰으로도 장보자닷컴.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문의 일오사사 사사구구.
그리스도인의 삶의 길잡이가 되어드리는.